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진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일주일에 딱 한 번.
<laughs>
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네.
저희가 일주일에 딱 한 번을 저희가 이제 500만 원짜리를 찍는데, 요즘은 자주 찍고 싶어도 자주 못 찍는 게 똘똘한 게 물건이 많이 안 들어와요.
이 금액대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 그 금액대에 상태 좋은 차 찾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맞아요.
네.
자, 500만 원짜리 이하가 저희가 많은 차량, 그래도 한 500대를 갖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영상에 내보내는 차량들은요, 저희가 조금 더 저희가 꼼꼼하게 검수도 하고 선별도 합니다.
선별해서, 네.
왜냐하면 저희가 진짜 팔고 나서 끝이 아니잖아요. 3개월 동안 저희가 또 엔진미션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딴 건 몰라도 이 500 이하 중고차, 500만 원대 중고차는 어디다?
정우모터스.
정우모터스입니다. 아예 없어요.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어요. 네.
제가 진짜 우리 인천에 단지가 많잖아요.
그죠. 한 대여섯 개 될 거예요.
네, 인천에도 단지가 많지만 일단은 뭐 인천이고 서울이고 어디든 간에 이 500만 원짜리가 매장에 잘 못 들어가요.
그죠. 주차비 때문에 보통 밖에 있죠.
일단 뭐 수원도 뭐 매장에 못 들어갑니다.
무조건. 거진 100%?
수원도 다 외곽에다 하고, 이제 외곽에다 차를 대면 뭐가 안 좋냐면 외부에 주차를 하면요, 차 컨디션이 안 좋아집니다.
네. 점점 안 좋아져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는 100% 저희가 실내에 보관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500만 원짜리도 뭐 3일 반품, 3개월 보증, 네, 시승 서비스 다 해드려요.
네. 이거예요. 이 보증이 진짜 중요한 게 500만 원 차량이어도 누군가에게 저한테도 큰 돈이거든요.
아, 중요하죠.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수리비나 뭐 소모품 때문에 나갈 돈 생각해보면 이게 10만 원, 10만 원씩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또 금액이 커지잖아요.
뭐 300만 원짜리, 500만 원짜리, 600만 원짜리 사시는 분들이 뭐 실제로 뭐 진짜 50만 원, 100만 원이면 큰 돈입니다.
네. 10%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저렴한 차량을 사시는 때는 조금 더 꼼꼼하게 시운전도 해보시고요.
네, 정말. 네.
카센터 가서 꼭 점검을 받아보시고 돈이 내가 얼마큼 들어가는지, 뭘 수리해야 되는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나온 차량들 말고요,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요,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차량들이 근데 재밌는 게 500만 원대인데 수입차가 3대야.
오늘, 네. 그러네? 이렇게 지금 세 대가 들어와 있구나.
그지?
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오늘 국산차보다 수입차가 더 인기가 좋을 것 같아.
수입차가 먼저, 네. 근데 저는 의외인 게 한 두 대 있거든요?
그지?
얘도 물론 의외긴 의외인데, 이제 얘네마저도 때깔을 올렸구나.
그죠? 맞아.
때깔이 <laughs> 많이 올라왔어요. 네.
자, 뭐 먼저 일단 뭐 초이스를 우리 체인 매니저에 오늘 그냥 초기 맡겨보겠습니다.
아이.
어떤 걸 딱 찍어야 조회수가 많이 나올까?
잠깐만요. 이거 아님 이건데.
그지?
그죠?
내가 봤을 때는 렉서스야.
얘죠? 오케이.
근데 렉서스가 잘 안 나오거든 요즘.
가시죠. 그래요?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 렉서스입니다.
네.
네, ES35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09년 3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네.
주행거리가 12만 5천 킬로.
되게 의외다. 저 더 짧을 줄 알았어요.
이렇게 키로수가 짧은 게 자주 안 나옵니다.
아니, 네.
이 차량이 별명이 뭔지 알아요?
아니, 뭔데요?
강남 소나타.
맞아요.
강남 소나타.
강남 소나타였어.
지금은 이제 바뀌었지, E클래스로.
아, 그게 소나타야?
지금은 이제 E클래스, 그 누가 하더라고, 강남 가면은 가장 많이 보이는 게 E클래스 신형이래요.
아, 많이 올랐네. 아, 흔히 볼 수 있는.
그렇지. 옛날에 진짜 몇 년 전만 해도, 몇 년 전이지? 한 15년 전만 해도 강남 소나타.
10년 전? 그래, 10년은 돼야 돼.
아, 또 지역이 좋아.
많이 바뀌었네요.
태생이 좋아.
아, 얘도 그러면, 아, 분당이에요?
천당 밑에 어디야? 분당입니다. <laughs> 네.
네.
천당 밑에 분당에서 가져온 차량입니다.
분당.
자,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렉서스가 얘도 이제 10년이 뭐야? 한 15년 정도 되다 보니까 중고차 시장에 똘똘한 게 없어요.
아, 15년 됐죠? 네. 아, 또 된다고 아까 대표님 말씀처럼 또 수출을 가기 때문에, 네.
다 수출로 집어가기 때문에 없습니다. 이 차량 진짜 자주 안 나오는 모델이고요. 가격이 괜찮아요. 630만 원. 이거 옛날에 막 700대, 800대까지 갔던 차량인데 요즘 금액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내려왔다. 네.
자, 렉서스 하면 뭐야? 은색이죠? <laughs>
네. 얘네는 무조건 이거예요. 이거 말고는 아니에요. 네.
나이트는 약간 이제 색깔이 변색이 돼 있는데 요건 저희가 깨끗하게 복원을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저는요, 이 본닛을 좀 잘 찍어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깨끗하지 않아요?
본네트에도 스크래치가 없어요.
그죠? 카메라에 담기지? 아, 컨디션 깜짝 놀랐어요.
전면 유리에 또 썬팅되어 있고 타이어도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한 60% 정도 남아 있네요.
네. 네.
오, 얘도 외관이 야, 진짜로.
아, 네. 아, 너무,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너무 깨끗하다니까요? 네.
와, 진짜 뭐 은색이라 뭐 티도 안 나지만 <laughs> 스크래치가 없어.
네. 아, 근데 원래도 관리를 하셨은 것 같아요.
없어. 얘는 렉서스 뭘 봐야 돼?
네.
시트를 봐야 돼.
시트를.
시트를 봐야 돼. 이 정도면 렉서스 치고는 진짜 깨끗한 거야.
네. 아니, 얘네 가죽이 너무 부드러워.
알지?
네. 그러니까 잘 해, 조금 눌려서.
통풍 시트 있어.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까지. 뒤에도 보시면 시트 컨디션이 네, 깨끗해요.
네. 아, 네. 대표님, 얘가 그럼 크기가 그랜저예요? 소나타예요?
얘는 그래 아까 했잖아. 강남 소나타라고.
아, 소나타.
소나타급이에요.
아, 네네네.
소나타급. 자, 타이어 앞뒤로 50% 이상 남아있고, 뒤에도 처음에 나왔을 때 진짜 이뻤는데 렉서스.
네. 아, 그때 2009년도에.
아, 진짜 이뻤어. 그렇지.
아, 그때 한창 NF 소나타 나올 때였네요.
그럼.
네.
그때 거의 뭐, 아니, 트렁크 좀 한번 열어주세요.
아, 네.
얘가 이제 뭐 E클래스랑 거의 뭐 이제 쌍벽을 이뤘는데, 그래도 이 한때는 렉서스가 아주 잘 나갈 때가 있었어요. 진짜로.
그때 그 시절.
예, 안에도 봐봐. 야, 깨끗하지? 깨끗하지?
아, 근데 진짜 대표님.
야, 난 트렁크 깨끗하면은 좋더라, 기분.
제가 맨날 오빠랑 한 얘기가 있거든요.
아우, 와, 얘도 깨끗해. 야,
왜 일본 차를 타는 사람들은 차 깨끗하게 탈까? 그렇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보통 이제 일본 차를 타시는 분들 공통점이 뭐냐면 일단 잔고장 나는 거 싫어해.
공통적으로, 네. 아, 그래서.
그렇지. 진짜로. 아, 외관이 진짜 깨끗한데?
네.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봐봐.
그림이었다니까요?
휠에만 조금 스크래치. 외관은 오, 진짜 깨끗하다.
근데 뭐 대표님도 휠 스크래치를 찝어주셨는데 뭐 이런 거라 막 엄청 막 크랙이 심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말씀드렸잖아요. 12만 킬로보다 더 짧을 줄 알았다고. 한 상태 보세요.
아, 근데 이 600만 원 주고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아?
아, 괜찮지?
가성비, 그지? 핸들도 깨끗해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 또 중요한 거, 얘가 통풍도 있어.
통풍이 있어요?
통풍 있어. 다 키 두 개.
키 두 개? 근데 시트도 이 정도면 깨끗한 거야.
네.
진짜 깨끗한 거예요. 거기다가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고 리어 커튼도 있어요.
대표님, 리어 커튼이 있네? 깜짝 놀랐네?
있다니까? 나름 그래도 렉서스가 옵션이 괜찮아요.
오.
버튼 시동도 있고.
아, 그러네.
아, 여기가 깨끗하잖아. 이런 우드가 이런 데가 깨끗하잖아.
이연식에. 네.
여기도 대시보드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는구나. 응. 그건 이제 얘보다는 저기 IS250 진짜 잘 갈라져.
여기가 갈라져.
얘는 좀 덜해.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관리 안 된 차량들 보면 갈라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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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대표님, 저는 여기서 세월을 느낀 게 뭐냐면 체리색 우드 진짜 오랜만이다.
원래 렉서스가 이제 요가 이제 LS에도 요 우드가 들어가.
전 체리 우드 잘 안 쓰는데, 아, 이 체리색이 와, 유행이었겠죠?
체리색이 들어가. 여기 한때는 이제 요 체리색 유행일 때가 있었어. 요게.
고급의 상징?
아, 그치. 렉서스는 진짜 한번 타보셔야 돼.
아, 이거 승차감이에요.
아, 승차감도 좋고 이게 진짜 잔고장도 없고 진짜 차 괜찮은 차량이에요. 렉서스는 수입차 입문용으로 진짜 괜찮아요.
네, 끝판. 금액이 630인 게 포인트인 거예요.
아유, 괜찮은 거예요.
이게 뭐 교환이랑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이거 630이면은 진짜 요거 진짜 탈만해요.
거저죠. 네.
진짜 잔고장 별로 없어요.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이거 타보셔야 돼. 요즘 가성비가 좋아, 얘가.
가성비요?
아, 가성비가 좋아. 왜 좋냐면은 인피니티 Q50.
네. 맞아. 이거 얘 연식 짧은 걸 텐데?
Q50이야. 얘가 2014년식이에요.
그쵸?
220D 프리미엄 디젤입니다.
네. 아, 디젤.
13만 8천 킬로.
괜찮아요. 일단 10년 된 거니까.
그죠? 근데 가격이 괜찮아.
네.
670만 원.
사고 좀 있나? 그 앞에가?
뒤쪽에 한번 받쳤는데, 아니 앞에 아니에요.
아, 뒤에가? 네.
트렁크하고 리어 패널만 두 개만 단순 교환이 있어요. 아, 그래도 670이면 싼 거야.
생각보다 단순 접촉 사고인데?
왜 싸냐면 얘가 알잖아.
아,
이 벤츠의 심장을 갖고 있잖아. 어떻게 그 오너님으로서 한번 타봤지?
그렇긴 하죠.
어때? 몇 년 탔지 너?
아, 1년 탔지?
1년 반?
아반떼 타는 것보다 5억만 배 낫잖아요.
솔직히 장점 얘기해봐. 장점.
장점 차가 엄청 잘 나가요.
맞아. 밟으면 잘 나.
그래?
그 디젤인데.
단점.
연비도 엄청 좋고 단점이요?
단점도 있을 거야. 단점.
무거워, 너무.
팔 근육이 좀 좋아야 돼.
아, 운동, 아, 맞아. 얘가 뭐냐면 핸들이 조금 무거워.
여기가, 핸들이 무거워.
근데 그래서 그
많이.
많이 무거워.
<laughs>
조금 아니야.
아니야.
타봤잖아. 왜 그래?
아니야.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 근데 가격이 착하잖아.
진짜 힘들어요. 네.
야, 600만 원 주고 이거 14년식 인피니티 Q50 어떻게 사냐.
아, 그치, 그치?
싸잖아. 그래서 연비도 좋아. 이게 디젤이라 얘도 한 13, 14 나오지 않아?
아, 연비도 좋아요. 네. 더 나올 거예요. 더 나와요.
근데 얘가 진짜 힘은 좋아. 나 타봤잖아. 왜냐면 현우 차 때 내가 몇 번 내가 술 먹을 때 한 번 내가 항상 태우러 오라 해서 몇 번 타봤지.
네. 미용실 갈 때 막 타고 가고, <laughs> 미용실.
아, 근데 맞아요. 이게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차량인데 나는 그래도 뭐 장점이 더 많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이게 핸들 무거운 게 저의 기준인 거지 다른 분들은 괜찮다고 또 느낄 수도 있으니까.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야, 그래도 뭐 670이면 야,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그치. 이게 14년식인데.
연식도 거의 다 벤츠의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벤츠의 심장. 그리고 전면 유리 썬팅 돼 있고 휠은 스크래치가 가장자리에 조금 있고 타이어는 많이 남아있네요.
네. 아, 그리고 또 이게 또 이 컬러가 또 이뻐요.
타이어는 한 70%.
자, 어우, 그러네.
그냥 실버가 아니기 때문에.
야, 네가 탔던 것도 이 색깔 아니냐?
네. 갈색. 저기는 갈색.
초콜릿색. <laughs> 맞아.
네.
초콜릿색 기억난다.
내가 이거 흰색이랑 쥐색도 봤거든요?
초콜릿. 아니, 안 예뻐.
별로예요.
얘는 좀 튀는 게 예뻐요. 그 시트가 사용감이 되게 좋잖아요, 얘네가.
시트도 괜찮고 전동 시트, 뭐 메모리 시트도 있네.
좋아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 전동 핸들까지.
뭐 썬루프도 있고요.
네.
디젤입니다, 여러분. 가성비 좋아요. 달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힘도 좋고 썬팅도 루마 썬팅 돼 있고요. 양쪽 후미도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듀얼 머플러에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 트렁크도 그렇게 넓진 않다. 네, 트렁크는 깊이는 그렇게 깊진 않아요.
차체가 뭐 엄청 큰 게 아니어서 근데 또, 네.
네, 근데 뭐 가격이 이게 600만 원대면은 야, 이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아, 그쵸.
주유구 쪽 뒤핸다, 뭐 뒷문, 앞문, 뭐 사이드 미러까지. 아, 여기
네, 어디요? 메꿔놨어요.
메꿔놨네, 요게.
그러니까 뭐 깨주셨는데 메꿔 놓으셨어요. 뭐 실리콘으로 메꿔 놓으신 것 같아요.
썬루프 있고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이렇게 화질, 네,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얘는 또 가볍다.
그래요?
야, 천원은 만져. 아, 얘는 가벼워. 생각보다. 아, 너 와서 봐.
얘 왜 가볍지?
진짜 와봐.
이게 연식 차이가 조금 있나?
아, 너 차주로서 얘기해봐.
아니야, 이거보다 무거웠어.
뭐야?
그지?
뭐야 이거?
왜 가볍지?
아, 얘는 가벼워.
아, 연식 차이인가 약간?
아, 나 16년식이었는데?
그지? 가볍지? 아, 진짜로.
뭐야, 가볍네?
야, 네가 탔던 게 이상한 건가?
탔던 차가 안 좋았던 거 아니야?
아닌데?
아, 근데 얘 차는 엄청 무거웠어, 핸들이.
<laughs>
아, 얘는 가벼워, 진짜, 그지?
이게 한 손으로 힘들었어. 네.
어때?
아, 나 그 음식점 가게에서 주차해 주시는 분이 이거 파워 나갔다고. <laughs>
<laughs> 그래.
파워 나갔다고.
이거 괜찮은데?
아니, 오빠 차 핸들이 파워가 나갔었나 보네.
그런가?
파워가 나갔었나 봐요.
어쨌든, 뭐, 가성비가 좋아요.
네. 단점이 해결됐네.
그렇지?
장점밖에 없네, 그러면. 장점만 있는 차.
자, 다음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수입차 입문용으로 타기 좋은 거.
되게 의외였어요. 얘가 들어와서.
벤츠 C클래스. 네, C200입니다. 2009년식에 1인 신조에 76,000km인데 590.
교환이 좀 있어요?
요거 조수석에 문 두 개.
근데 되게, 아, 연식 때문에 이제 좀 많이 내려왔구나.
얘가 원래 우리 사이트에도 730 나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게 맞는 금액인 것 같은데.
맞아요. 근데 이제 금액을 연말이라 얘는 좀 많이 내려줬어요.
네.
이제 보내줄 때가 됐어요.
이제 갈 때가 됐다.
그렇지. 얘가 이제 1인 신조에 76,000km에 590. 가성비가 좋아요.
지금쯤에 물어볼 때 됐는데?
네.
지금 이 가격이 얼마 할인된 건지 아냐고 물어볼 때가 됐는데. <laughs> 140만 원 할인했어요.
그렇죠. 야, 자, 벤츠, 네, C200.
네.
요거 종로에서 갖고 왔습니다.
네. 종로. 아!
종로에서.
대표님!
네.
대표님이 옛날에 탔던 차가 이 차 아니에요?
아, 맞아.
그쵸?
알지? C200.
이 차 끌고 꼬시려고 했다가 실패했던 차가 이 차 아닙니까?
C200.
아니, 아빠 건 이거보다 좀 더 좋은 거였어.
아, 때문에 좋은 거예요?
내비가 멋있게 나오고.
아, 이렇게 나오는 거였어요?
자, 양쪽에 라이트 깨끗하고, 뭐, 라지에타 그릴, 그리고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합니다.
네.
엔카에서 저희가 무사고 진단을 받은 차량이고, 썬루프 있고요. 뭐, 휠은 여기 날개 쪽만 스크래치가 있고, 타이어는 많이 남아있네요.
네.
그래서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근데 솔직히 이거 아반떼보다 나아.
아, 그쵸.
오너로서 아, 100배나.
근데 애초에 비교할 차가 아니야.
아반떼 MD 탈 바에나 이거 타.
아, 그거 맞죠?
그지? 왜냐면 MD도 뭐 10년씩 살려면 그래도 뭐, 아, 5, 600 줘야 돼.
아, 비슷하겠다. 5, 600이잖아요. 그래, 5, 600이에요.
MD보단 진짜 100배나. 아, 진짜 이거 타보면 얘도 고질병이 뭐냐면 이게 가죽이 많이 찢어지는데 깨끗해요.
근데 시트 상태 되게 좋아요. 아, 이쪽에 메모 시트만 버튼이 조금 사용감이 있어요.
아유. 중요한 건 1인 신조가 잘 안 나온다. 네, 얘도 수입차 입문용으로 좋아요.
아, 또 네. 주행거리가 또 짧은 게 별로 없으니까요.
뒤에도 타이어 50% 이상 남아있고요. 양쪽에 후미등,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없어요.
오, 잘 탔다.
깨끗합니다. 감지기 이렇게 또 사구가 네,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바닥은 뭐 C클래스 치고는 넓은 편이에요.
네. 네, 또 노멀해요, 뭐.
자, 1인 신조입니다. 자, 조수석의 측면 쪽 보시면 주유구 쪽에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네.
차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 뭐 그냥 가까운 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네, 괜찮아요.
무난하게 타실용.
썬루프 이렇게 네, 들어가 있고 핸들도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아쉬운 건 이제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아, 감지기만.
요 모델은 얘는 후방 카메라는 없어요.
네.
아, 뒤에 카메라가 없었어.
아, 진짜 감지기만.
요거는 시트 컨디션도 오, 깨끗하다.
알겠죠.
잘 탔어. 중요한 거 1인 신조.
또 주행거리가 짧으니까요. 얘네들은 사면 시승이 다 가능하니까 타보시고 상태가 어떤지 괜찮은지만 따져보고 사셔도 그 리스크를 확 많이 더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얘는 5, 600까지 안 나와.
아이, 그쵸.
얘는 뭐 크게 뭐 망가질 건 없어요. 왜냐하면 차체가 얘도 뭐 연식이 된 거지만 이렇게 뭐 옵션이 많은 차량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수입차 입문용으로 타기에 딱 좋은 거예요. 저희가 이제 네 번째로 볼 차량이 이제 올뉴 SM7.
아, 역시 왜 빠지나 해서 삼성차가 나올 때가 됐는데.
그렇죠. 올뉴 SM7의 RE 모델. 얘가 이제 옵션이 좋아요. RE이기 때문에 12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좋아. 64,000km.
오, 얘도 짧다.
소유자 변경 한 번 있었고요. 64,000km 뭐 이제 길난 거예요.
이제 길 내야 돼요. 네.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인데 630.
네.
괜찮습니다. 색깔은 약간 이제 곤색, 약간 쥐색인데 좀 진한 색입니다.
푸른빛 또는 네. 네. 네.
양쪽에 라이트 깨끗하고 라지에다 그릴도 깨끗해요.
그릴도 컨디션이 좋아요.
오, 본네트도 깨끗해요.
네. 확실히 주행거리 대비해서 네.
오, 썬팅 돼 있고. 오, 휠 봐봐.
반짝반짝 하잖아요.
오, 휠 진짜 깨끗하다. 이렇게 깨끗하게 탔지?
휠 반짝반짝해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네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clears throat> 깨끗해요.
아, 여기만 딱 하나? 이거 카메라 안 잡힐 것 같은데 여기 정말 얇게 붓터치 하나 있어요.
또 RE 모델이라 보면은 버튼이 많아, 이게.
버튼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안마 시트.
아! 안마 시트까지.
네, 안마 시트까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네.
이게 보면 뒷좌석에도 열선이 있어요.
네. 아, 얘는 또 알리라.
숨어 있어.
네.
네, 숨어 있어요. 뒷좌석에. 자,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얘, 휠은 진짜 깨끗하다.
아니, 이거 애들이 컨디션들이 또, 네, 좋아요.
오. 뒤쪽에 보면 후미등, 뭐 금가거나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얘도 뭐 가성비가 좋아요. 네, 널찍합니다. 원래 출고 당시에 매트, 순정 매트 들어가 있고, 조수석 쪽으로 쭉 와서 보시면 뭐 뒤 휀다, 외관 깨끗하다 얘도.
순정 매트. 네. 그림인데요. 아무튼 생활 스크래치가 조금 있을 수 있법한데, 네.
오늘 휠이 진짜 깨끗해.
여기만 휠 조금 스크래치, 그리고 이쪽에만 이제 살짝 살짝 있는데 이게 이 컬러들의 장점이 뭐냐면 스크래치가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키 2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중요한 건 RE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안마 시트까지.
안마 시트까지 다 있고, 네.
후방 카메라도 화질 이렇게 깨끗하게 네, 잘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친구가 12년식이고 6만 킬로에도 불구하고 600만 원대다.
그렇죠.
네.
금액대가 저렴합니다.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행거리가 좋아요.
6만 킬로니까.
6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일단 컨디션이 좋습니다.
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SM7 뉴아트 네, 2.3 SE 플러스 모델이고요. 2008년식인데 1인 신조 최상이죠. 강남구 5만 8천 킬로.
어우, 강남 SM. 네. 얘는 더 짧네.
5만 8천 킬로.
네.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의 판매가도 괜찮아. 320.
제가 거의 하프네요?
그치?
제가 600만 원대였으니까.
쟤는 올뉴 SM7이고요.
네.
깨끗합니다. 뭐 라이트만 봐도 알죠?
네. 아, 반짝반짝하죠.
보고 산 게 아니에요. 원래 깨끗해. 앞에 그릴도 스크래치 없고, 어우, 본네트에도 크게 스크래치 없습니다.
네, 컨디션들은 뭐, 네.
썬팅 돼 있고, 타이어는 지금 금호 타이어인데 어우, 많이 남아 있어요. 한 70% 이상 남아 있고, 얘도 뭐 외관 컨디션이 좋아요. 흰색 관리하기 힘든데 그래도 깨끗하게 잘 탔어요.
네. 네. 깨끗합니다. 이제 시트가 관건인데, 오!
시트도 깨끗해.
아, 이게 또 6만 킬로 언더니까 또 시트 주름도 많이 안 잡혔네요.
뭐 6만 킬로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길난 겁니다, 여러분.
네. 네. 뒤쪽도 보시고 순정 매트 깔려 있고요.
뒤에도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요. 타이어도 한 70% 이상 남아 있고, 자, 양쪽에 후미등도 뭐 금강 하나 깨진 거 없어요.
네.
감지기 4구 네, 들어가 있고요. 뒷유리도 이렇게 또 썬팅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 안에도 네, 널찍합니다.
네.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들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네, 컨디션이 좋아요.
아, 그죠. 사용감은 적으니까. 네.
일단 이 친구는 타이어가 좀 많이 남아 있어요.
아, 그게 최대 장점.
핸들도 깨끗해요. 조수석에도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얘 후방 카메라 있나요, 대표님?
글쎄, 있나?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있는 애들은 디스플레이가 따로 있더라고요.
아, 그러네.
오른쪽에 또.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가 썬루프도 있네?
어우, 아니, 추가로 안 넣으셨나 보다, 그냥.
네, 썬루프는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도 2채널 들어가 있고, 전면 센터도 네, 버튼 까진 거 없습니다. 뭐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도 열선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극강의 가성비지 않을까? 320만 원에 SM7을. 네.
아, 근데 뭐 싼 거는 얘가 뭐 200만 원짜리도 있고 250 언더도 있어요.
무사고도.
뭐 10만 킬로짜리도 있는데, 그래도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이 따지고 보면요, 돈이 덜 들어가요.
짧으니까. 네.
살 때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유지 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결국 그게 그거더라고요.
뭐 타면서 이 차주분이 이거 5월 달에 200만 원 들여서 웬만한 거 다 갈아놨어.
네, 맞아요. 올해 5월에 쯤에.
내가 적어놓지 않아서 여기 보시면 이분이 뭐 하체랑 뭐랑 싹 다 해서 돈 200 들어갔어요.
더 안 타시고. 아, 그럼 이게 제일 베스트인데요?
그렇죠.
또 이 사람이 뭐 강남 사는데 뭐 그렇잖아.
네. 아, 그죠. 뭐 10,000원, 20,000원 아끼려고, 그죠?
돈이 없어서 이거 타겠어? 어? 돈이 없어서 이거 타겠어?
그냥 타신 거겠죠, 뭐.
아니거든.
네.
그냥 탄 게 탄 거 아까우니까 이게.
아, 근데 차 욕심 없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부자들이 원래 더 짜.
네.
그 가모 보면 <laughs> 어? 더 알뜰해. 어?
그래서 부자가 된 거예요.
<laughs> 그런가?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국산차 2대, 수입차 3대를 준비를 했고요.
세대.
국산차는 50만 원이고요. 수입차는 이제 100만 원만 걸어주시면 3일 동안 시승 서비스가 가능하니까 3일 동안 내 집 앞에서 내가 아는 동네에서 충분히 타보고 내가 아는 카센터 가서 충분히 점검 받아보시고 이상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점검 받아보시죠.
제가 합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또 도와드립니다. 이상이 있는 거 저희가 뭐 어거지로 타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
그쵸.
자, 오늘도 이렇게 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채였습니다.